안녕하세요. 좌독서우필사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이월 육 일 오전 열한 시, 눈이 온 길을 또, 또 며칠 만에, 한 일주일 전에, 열흘 전인가요? 눈길로 걷고 또 며칠 만에 또 눈길을 이렇게 걷습니다. 조금 적응이 됐는지 이제는 어, 발이 좀 덜 시린데 모르겠어요. 걷다 보면 또 발이 또 시리겠죠. 이 눈길을 걷는 올해 이게 마지막 눈이라 그러면 마지막 눈길을 걷는 호사를 또 누리고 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슬리퍼를 준비해서 발이 시려울 때는 슬리퍼를 신으시고, 예, 그리고 맨발로 번갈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고전을 좋아하는 편인데 그 고전 중에 아마 정말 고전 중에서도 가장 오래된 고전일 것 같아요. 주역이라는 책이 있습니다. 동양의 고전인데 뭐 그 책은 어, 흔히 점 볼 때도 쓰는 게 <clears throat> 주역이고, 그리고 변화에 대한 어, 얘기를 논할 때도 주역을 씁니다. 주역은 제가 주역의 영 점 영영영영일 퍼센트도 제대로 모릅니다. 너무나 광대한, 광대하고 깊이 있는 학문이고, 그리고 우주 전반에 대해서 삼라만상의 모든 것에 대해서 말하고 있기 때문에 결국 그 모든 것이라고 해야 어, 결국 변화에 관한 얘기입니다. 주역이란 책은 서양에서는 변화의 책이라는 제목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변화의 책. 제가 주역에서 좋아하는 구절이 있습니다. 궁즉변, 변즉통, 통즉구. 궁하면 변하고, 변하면 통하고, 통하면 오래간다입니다. 우리가 보다 나은 삶을 살고 우리 안에 주어진 더 강한 내면, 그리고 우리 안에 있는 이 잠재 능력을 깨우기 위해서 우리에게 정말 필요한 것은 바로 변화에 대하여 그 변화를 거스를 것이 아니라 그 변화를 있는 그대로 받아들여서 더 나은 사람이 되는데 필요한 <clears throat> 태평양으로 나아가기 위해 필요한 그런 파도를 타듯이, 서핑을 하듯이 우리가 변화를 받아들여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 변화에 대한 기본적인 욕구와 그리고 거부감이 우리 안에는 항상 내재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궁하면 변하고 결국 변하면 통하게 돼 있고 통하면 그것은 오래 갑니다. 어떤 방식이든 그런 것 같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이제 이월달이 시작되고 얼마 되지 않았습니다. 각자가 지니신 목표와 새로운 습관 그리고 가고자 하는 길을 다들 가지고 있으실 거라 생각합니다. 이 와중에 우리는 스스로가 좌절하기도 하고 그리고 또 무너지기도 하죠. 매일매일 그런 마음으로 살아가는 게 우리 인간인 것 같습니다. 그 주역의 가르침처럼 우리가 올해 한 해 뭔가 변화하고 더 나은 삶을 살아가는데 여러 가지 습관을 장착할 수 있지만 그 중에 가장 제가 먼저 추천드리고 싶은 것은 바로 맨발 걷기입니다. 변하고자 하는 마음이 가장 큰 사람은 지금까지 하지 않았던 일을 하고 하지 못했던 일을 내일 해야 합니다. 그 힘들고 귀찮고 번거로운 과정 중에 하나가 이 맨발 걷기가 아닌가 생각합니다. 맨발 걷기를 통해서 변화의 핵심 진수인 자신을 오롯이 들여다보고 마주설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